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엄마표 잡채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떡 찌는 시루에다가 저희 어머니가 잡채 당면을 삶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양을 좀 많이 했어요. 먼저 해야 안 불어?
참기름을 이렇게 넉넉하게 이렇게 붓고.
넉넉하게. 아이고 아이고. 지금 집을 부시고 계십니다.
자, 이제 하는 거 봐.
네.
이러면 이제 안 불어.
엄마가 서울 가셨을 때 해먹고 살라고 지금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왜냐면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이제 집게 어디 있어?
참기름을 넣고 고루 발라나?
이렇게 발라. 여기다 설탕.
설탕. 그까이 거 적당히 드세요. 그까이 거. 적당히. 이거 원래 우리 있던 거 다 삶으신 거예요?
있던 거 하고 사고.
아.
이렇게 참기름을 먼저 넣어야 불지를 않아.
네. 아.
그리고 이제 여기다 간장으로 옷을 입히는 거예요.
네. 간장으로 옷을 꼴딱 벗고 있지만 지금 간장으로 <laughs> 옷을 입힙니다. 간장으로 옷을 입힙니다.
옷이 이쁘지?
네, 옷을 입으니까 이쁘네요.
이렇게.
네.
잡채는 이렇게.
네, 옷을 입어야죠. 벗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참기름에다가 먼저 해야 이게 불지가 않아.
네. 네.
또.
그다음에 간을 봅니다. 간이 됩니까? 조금 싱거운 것 같아요.
어?
조금 싱거운 것 같아요.
싱거운데 이게 들어가니까 이게 조금 이따 넣어야 돼.
야채를 얘가 한 김 식힌 다음에 넣으랍니다.
근데 깨소금이 맛이 없어서.
깨보생이가요?
응.
냉동실에 있는데.
냉동실 언제 산 거야?
혼자 먹으니까 꽤 오래 됐죠? 깨보세요. 맛있는데 왜?
여기 있는 거 줘봐. 저거 저거.
냉.
넣을 때
네.
좀 빠놔야 좋아. 이렇게.
네.
이것도 안 빠지네.
안 빠지네. 비벼서.
오래돼서 살짝 볶아.
네.
볶아가지고. 빠지지.
향은 괜찮아요? 깨보생이 향? 냉동실에서 꺼냈는데. 맛있는 깨가 아니에요? <laughs> 마음에 안 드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저 혼자 애들하고 살고 <laughs> 양이 버릴 순 없으니까. 맛있는 깨로 하시면 더 좋대요. 이거 야채를 다 이렇게 볶아서 볶아 놓으셨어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다시다를 많이 넣으면 안 돼.
다시다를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손 한번 보여주세요. 고향의 맛 다시다. 네, 이 정도.
맛도 양이 많으니까.
네, 양이 많으니까 고향의 맛 다시다 넣으시고, 네. 저희 어머니가 즐겨보시는 당근이 자꾸 울리고 있어요. 저희는 명절 다 지나서 잡채 먹어요. 명절 때는 안 해주시고.
누군데 그래?
어? 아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아니, 누구야?
어?
누군데?
동영상 찍고 있어요. 방송하려고.
아이씨.
우리 집 잡채 스타일.
이쁘지?
네. 집에 적채가 냉장고에 <laughs> 굴러다닌다고 적채를 예쁘게 하신다고 넣었어요. 굴러다니는 게 아니라 누가 귀하게 선물 주셔서 아끼다가 잘 보관해놨어요.
뜨겁다, 뜨겁다. 좀 식은 다음에 해야 이게 색깔이 나와.
아, 식은 다음에 해야 색깔이가, 안 그러면 옮겨 붙어요?
아니, 색깔이 이게 죽지.
아, 색깔이가 죽는구나. 아, 그렇겠구나. 따뜻하니까. 아, 이런 걸 보고 삶의 지혜라고 하나? 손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잡채가 뜨거우면 나물의 예쁜 색깔이 익어서 죽어용. 네, 이렇게 예쁜데 뜨거운 잡채에 들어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는 이제 잡채가 들어와서 먹어서
응.
이게
그래서 익혔어, 마늘을.
마늘을 익혔어요.
응.
지금 저희는 싱겁다 그랬는데 여기 짠 게 있다고 간을 해보신 다음에 간을 더 하신대요. 이게 마늘을 고기 볶을 때 많이 넣어서.
마늘, 생마늘 넣으면 냄새가 나.
네. 아, 익혀서 넣어야 돼요?
응.
드디어 싱겁다고 해서 간장을 투하하십니다.
어느 사람들은 다 찬물에다 헹궈 이거를 해.
아, 네.
그런데 나는 안 하고 그냥 뜨거운 거 쏟아놓고 참기름을 넣고 이렇게 하면은
아, 찬물에 헹구지 말라고.
헹구지 말라고. 그런 잡채 하는 방법이 다 틀려. 이 동영상 하는 사람이 누군데 갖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이거 동영상 혹시 보는 사람이 있다면 혹시 내가 유명해지면 전 국민이 볼 수 있는데 전 국민한테 잡채를 다 갖다 줘야 되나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시는 분이 여기 사람이.
아니, 없어요. 제가 그냥 혼자 녹음하는 거예요.
아,
나중에 살짝 편집해서 엄마의 레시피를 내가 보고 음식을 하려고.
응.
이거 덜 비벼진 데 있다. 먹어볼까요? 맛있어. 여기 덜 비벼진 거 있잖아요. 간이 좀 됐는데 나는 그래도 싱거운 것 같은데?
아이고, 너 때문에 이제 망가뜨리 안 돼. 싱겁걸랑 처먹어라.
<laughs>
<laughs> 간장을 처먹어라.
간장을 처먹으라. 엄마, 싱겁걸랑 간장을 처먹으라는 거야?
아, 나는 보고 짜네. 응, 짜.
짱? 짜대요. 어머니의 입맛을 믿고. 맛있다. 나 지금 먹은 건 되게 맛있다.
되게 맛있어. 그래서 사모님 보고 이렇게 전화를 해요. 어떻게 하냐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양 되게 많은데 이거 양 되게 없어 보인다. 카메라에 담으니까.
이제
거기 어디 어디 갖다 그래?
몰라요. 이상 잡채 어머니 손 좀 찧어주세요. 이상 잡채 하는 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잡채 맛있게 해서 드셔보세요. 비주얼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비주얼이 안 나오네요.